안녕하세요. 항상 건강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오늘은 알츠하이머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은 정보로 항상 보답하겠습니다. 알츠하이머. 알츠하이머 Alzheimer's disease는 가장 흔한 형태의 치매로 나이가 들면서 점진적으로 기억력, 사고력, 인지 기능이 저하되는 신경퇴행성 질환입니다. 이 질환은 뇌 속 신경세포가 손상되면서 뇌의 기능이 서서히 상실되며 증상이 악화될수록 일상생활을 유지하기가 어려워집니다. 주로 노인에게 발생하지만 드물게 오십 대 이전에 발병할 수도 있습니다. 알츠하이머의 주요 증상. 기억력 저하. 초기에는 최근에 일어난 일을 기억하지 못하거나 중요한 정보를 잊는 일이 빈번해집니다. 같은 질문을 반복하거나 물건을 자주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언어 능력의 변화. 적절한 단어나 표현을 찾지 못해 말이 중단되거나 간단한 대화조차 이어나가기 어려워집니다. 시간과 장소에 대한 혼란. 시간이나 장소를 혼동하며 현재 어디에 있는지 혹은 왜 그 자리에 있는지 기억하지 못합니다. 판단력 저하. 돈 관리나 문제 해결 능력이 감소하며 평소와 다른 판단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의사결정을 내리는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일상활동의 어려움. 일상적으로 해오던 일요리, 청소, 운전 등을 혼자서 수행하기가 어려워집니다. 성격 및 감정 변화. 불안, 우울, 혼란, 의심, 무기력 등의 감정 변화가 자주 나타나며 사회적 활동을 기피하고 고립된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알츠하이머의 원인. 알츠하이머의 정확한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지만 유전적 요인, 뇌내 단백질 침착, 환경적 요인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밀로이드 플라크. 뇌 속에 비정상적으로 축적되는 아밀로이드 베타 단백질이 신경세포 사이에 쌓여 신경세포 간의 소통을 방해하고 이로 인해 신경세포가 손상됩니다. 타우 단백질. 신경세포 내부의 타우 단백질이 엉키면서 신경세포의 구조가 붕괴되고 세포의 기능이 상실됩니다. 유전적 요인. 특정 유전자, 특히 에이피오이 사변이가 알츠하이머의 발병 위험을 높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알츠하이머 치료. 알츠하이머는 현재까지 완치가 불가능하지만 증상 진행을 늦추거나 증상을 완화하는 치료법이 있습니다. 치료는 약물요법과 비약물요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 약물치료. 콜린에스터라제 억제제. 알츠하이머 초기 및 중기 환자에게 사용되며 뇌내 아세틸콜린 분해를 억제하여 기억력과 인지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예 도네페질 에이알아이씨피티 리바스티그민 엑스엘오엔 갈란타민 알이엠아이엔와이 엔엠디에이 수용체 길항제. 알츠하이머 중증 환자에게 사용되며 글루탐산 과잉으로 인한 신경세포 손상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예 메만틴 엔에이엠이엔디에이. 비약물 치료. 인지훈련. 기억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강화하기 위해 인지재활 프로그램을 통해 두뇌 활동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서적 지원. 환자가 불안감과 우울감을 느끼지 않도록 가족의 지지와 정서적 안정이 중요합니다. 운동 및 사회활동. 규칙적인 운동과 사회적 상호작용은 신체적 건강뿐 아니라 정신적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알츠하이머 예방 방법. 건강한 식단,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과일, 채소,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 통곡물 등을 포함한 지중해식 식단은 뇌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뇌활동, 독서, 퍼즐, 외국어 학습 등 두뇌를 자극하는 활동이 알츠하이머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신체 활동, 규칙적인 운동은 뇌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키고 인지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회적 활동, 친구나 가족과의 활발한 소통은 정신적, 정서적 안정을 제공하며 사회적 고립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금연 및 음주 절제, 흡연은 알츠하이머 발병 위험을 높이며 과도한 음주도 신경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알츠하이머는 조기 진단과 꾸준한 관리가 중요합니다. 의심 증상이 있다면 전문 의료기관에서 신속하게 검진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알츠하이머에 좋은 음식. 알츠하이머 예방 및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되는 음식은 뇌 건강을 지원하고 염증을 줄이며 항산화 작용을 하는 영양소가 풍부한 식품들입니다. 특히 지중해식 식단이 알츠하이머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연구가 많습니다. 여기에는 생선, 채소, 과일, 견과류, 건강한 지방 등이 포함됩니다. 아래는 알츠하이머 예방과 증상 완화에 좋은 음식입니다. 알츠하이머에 좋은 음식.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한 음식. 효능 오메가 삼 지방산, 특히 디에이치에이는 뇌 신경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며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음식 연어, 고등어, 참치, 정어리 같은 기름진 생선, 아마씨, 치아씨드, 호두. 추천 섭취 방법: 생선을 주 이십삼 회 정도 섭취하고 아마씨나 치아씨드를 샐러드나 스무디에 첨가하면 좋습니다. 항산화 성분이 많은 과일과 채소. 효능 항산화 성분은 뇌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뇌세포 손상을 방지해 알츠하이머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음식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 같은 베리류, 시금치, 브로콜리, 케일 등 녹색잎 채소, 오렌지, 토마토. 추천 섭취 방법: 신선한 과일을 간식으로 먹거나 샐러드에 추가하고 브로콜리나 케일 같은 채소는 찌거나 볶아 먹으면 좋습니다. 비타민 E가 풍부한 음식. 효능 비타민 E는 뇌세포를 보호하고 신경 손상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알츠하이머 예방을 위한 중요한 항산화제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음식 아몬드, 해바라기씨, 호두, 피스타치오, 아보카도, 올리브유. 추천 섭취 방법: 견과류는 간식으로 하루 한 줌씩 섭취하고 샐러드에 아보카도와 올리브유를 곁들여 먹을 수 있습니다. 통곡물. 효능 통곡물은 뇌로 가는 혈류를 개선하고 에너지를 지속적으로 공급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음식 현미, 귀리, 통밀, 보리. 추천 섭취 방법: 흰쌀밥 대신 현미밥을 섭취하고 아침 식사로 귀리나 통밀로 만든 시리얼을 먹으면 좋습니다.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한 음식. 효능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는 강력한 항산화제 역할을 하여 뇌세포 손상을 줄이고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음식 녹차, 다크 초콜릿, 적포도주, 자생 양배추. 추천 섭취 방법: 하루에 한 잔의 녹차를 마시거나 칠십 퍼센트 이상 카카오 함량이 높은 다크 초콜릿을 간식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 D가 풍부한 음식. 효능 비타민 D는 신경보호 효과가 있으며 뇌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음식 연어, 고등어 같은 기름진 생선, 달걀, 강화 우유.
추천 섭취 방법. 연어나 고등어 같은 생선을 주기적으로 섭취하고 비타민 D가 강화된 우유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강황. 효능. 강황에 포함된 커큐민 성분은 강력한 항염, 항산화 효과가 있어 뇌 염증을 줄이고 알츠하이머와 같은 퇴행성 뇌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추천 섭취 방법. 카레 요리에 강황을 넣거나 강황 가루를 스무디나 차에 넣어 마시면 좋습니다. 콜린이 풍부한 음식. 효능. 콜린은 신경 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의 생성을 돕고 인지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아세틸콜린은 알츠하이머 환자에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성분입니다. 음식. 달걀, 간, 두부, 콩. 추천 섭취 방법. 달걀은 아침 식사로 섭취하고 간을 주기적으로 먹거나 콩 요리를 통해 콜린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알츠하이머 예방을 위한 식습관 팁. 지중해식 식단 유지. 신선한 채소, 과일, 생선, 건강한 지방을 중심으로 한 지중해식 식단은 뇌 건강에 좋습니다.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 줄이기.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은 뇌 기능 저하를 촉진할 수 있으므로 가급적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규칙적인 수분 섭취. 탈수는 인지 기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므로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알츠하이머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단일 영양소보다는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고 꾸준한 관리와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알츠하이머 환자가 피할 음식. 알츠하이머 환자는 뇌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음식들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정 음식은 염증을 촉진하거나 산화 스트레스를 증가시켜 알츠하이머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음식을 줄이거나 배제하는 것이 뇌 기능 유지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알츠하이머 환자가 피해야 할 음식. 포화지방 및 트랜스지방이 많은 음식. 이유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은 염증을 촉진하고 혈관 건강을 해쳐 뇌로 가는 혈류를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뇌세포에 손상을 줄 수 있어 알츠하이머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피해야 할 음식. 가공육, 소시지, 햄, 베이컨 등. 튀긴 음식, 감자튀김, 치킨, 도넛 등. 패스트푸드, 피자, 버거, 치즈스틱 등. 마가린과 쇼트닝, 트랜스지방이 많은 베이킹용 지방. 대안 식물성 기름, 올리브유, 아보카도유나 불포화지방산이 많은 생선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제된 탄수화물과 당분이 많은 음식. 이유 정제된 탄수화물과 당분은 급격한 혈당 상승을 유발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켜 뇌 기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알츠하이머는 제삼형 당뇨병으로 불리기도 할 만큼 혈당 관리가 중요합니다. 피해야 할 음식. 흰쌀, 흰빵, 흰 밀가루, 영양소가 제거된 정제된 탄수화물. 설탕이 많이 든 가공식품, 사탕, 쿠키, 케이크, 탄산음료. 단 음료, 설탕이 첨가된 음료수, 과일주스, 에너지 음료. 대안 통곡물, 현미, 귀리, 보리나 천연 당분이 적은 과일베리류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도한 나트륨이 들어간 음식. 이유 과도한 나트륨 섭취는 혈압을 높이고 혈관을 손상시켜 뇌로 가는 혈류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이는 뇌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알츠하이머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피해야 할 음식. 가공식품, 즉석식품, 통조림, 냉동식품. 짠 음식, 젓갈, 김치, 된장찌개 등 나트륨 함량이 높은 음식. 간편식 라면, 조미된 스낵. 대안 신선한 재료를 사용해 음식을 만들고 소금 대신 허브나 향신료로 맛을 내는 것이 좋습니다. 알코올. 이유 과도한 알코올 섭취는 뇌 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으며 특히 알츠하이머 환자에게는 신경세포 손상을 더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알코올은 기억력과 인지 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으며 뇌 내 아밀로이드 플라크 형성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피해야 할 음료, 맥주, 와인, 소주 등 모든 종류의 과도한 알코올. 대안 물, 허브티, 무카페인 음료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지방 유제품. 이유 고지방 유제품에는 포화지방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 혈관 건강을 해칠 수 있고 뇌로 가는 혈류를 감소시켜 알츠하이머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피해야 할 음식, 버터, 전지우유, 크림, 아이스크림. 대안 저지방 또는 무지방 유제품 또는 식물성 대체 식품 아몬드 우유, 코코넛 우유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글루텐이 포함된 음식 특정 환자의 경우. 이후 일부 연구에서는 글루텐이 포함된 음식이 뇌염증을 증가시켜 알츠하이머 증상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특히 글루텐 민감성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피해야 할 음식, 빵, 파스타, 밀가루가 들어간 모든 가공식품. 대안 글루텐이 없는 곡물 키노아, 현미, 메밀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인공 첨가물이 많은 가공식품. 이유 인공 첨가물, 색소, 방부제, 감미료 등은 뇌 기능을 저해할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 뇌 손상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인공 감미료는 기억력 저하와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피해야 할 음식, 인스턴트 음식, 인공 감미료가 들어간 음료 및 간식. 대안 천연 식재료로 만든 음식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한 식습관 유지 팁. 신선한 재료 사용, 가공식품을 피하고 신선한 과일과 채소, 통곡물, 생선 등을 기본으로 한 식사를 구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식사, 하루 세끼를 규칙적으로 먹고 건강한 간식을 섭취하는 것이 혈당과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수분 섭취, 충분한 물을 섭취해 뇌 기능을 유지하고 탈수를 방지해야 합니다. 알츠하이머 환자는 뇌에 부담을 주지 않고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적절한 영양 섭취와 균형 잡힌 식단이 뇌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알츠하이머 환자 주의사항. 알츠하이머 환자를 돌보거나 관리할 때에는 환자의 상태와 안전, 정서적 안정, 일상생활의 편리함을 모두 고려해야 합니다. 알츠하이머는 신경퇴행성 질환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남에 따라 환자의 인지 기능, 기억력, 판단력, 일상활동 능력이 점점 저하되므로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환자의 안전과 삶의 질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몇 가지 중요한 주의사항을 아래에 정리했습니다. 일. 안전한 환경 조성. 집안 환경 정리. 알츠하이머 환자는 방향 감각을 잃거나 기억력 저하로 인해 길을 잃거나 물건을 잘못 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집안에 불필요한 장애물이나 위험 요소, 날카로운 물건, 미끄러운 바닥 등을 정리해 안전한 환경을 만들어주세요. 배회 방지. 환자는 방향 감각을 잃고 집 밖으로 나가 헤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 문에 잠금 장치를 설치하거나 위치 추적 장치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낙상 방지. 특히 욕실이나 계단에는 미끄럼 방지 매트나 난간을 설치하여 낙상을 방지하세요. 알츠하이머 환자는 신체 기능도 점점 약해질 수 있어 낙상의 위험이 큽니다.
이. 정서적 안정과 소통. 인내심과 배려. 환자는 기억력 저하로 같은 질문을 반복하거나 의사소통이 어려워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인내심을 갖고 차분하게 대화하며 반복된 질문에도 부드럽게 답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 변화. 이 알츠하이머 환자는 감정 기복이 심할 수 있습니다. 환자가 불안하거나 화를 내면 그 이유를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침착하게 대처해야 합니다. 스트레스를 주는 자극을 피하고 안정된 환경을 제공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관된 일과 유지. 정해진 일과가 환자에게 안정감을 줄 수 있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식사, 휴식, 운동을 하게 하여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 영양관리. 균형 잡힌 식단 제공. 알츠하이머 환자는 영양이 부족해지기 쉽습니다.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 항산화 성분이 많은 과일과 채소, 통곡물 등을 포함한 균형 잡힌 식단이 중요합니다. 수분 섭취 관리. 알츠하이머 환자는 갈증을 느끼지 못하거나 물을 마시는 것을 잊어버릴 수 있습니다. 탈수를 방지하기 위해 규칙적으로 물을 제공해야 합니다. 삼킴 장애주의 일부 환자는 음식을 삼키기 어려워할 수 있습니다. 삼킴 장애가 있다면 부드러운 음식이나 피레 형태의 음식을 제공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 약물 관리. 정기적인 복약 관리. 알츠하이머 환자는 기억력 저하로 인해 약을 복용하는 것을 잊을 수 있습니다. 보호자가 일정한 시간에 약을 챙겨주고 약물을 과다 복용하거나 잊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의사와의 상의. 환자가 복용 중인 약물에 대해 주기적으로 의사와 상담하며 약물의 부작용이나 효능을 점검해야 합니다. 일상생활 지원. 의사결정 지원. 알츠하이머 환자는 일상적인 의사결정을 내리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결정, 금전 관리, 법적 결정 등은 보호자가 도와주되 환자의 자존감을 유지할 수 있도록 소소한 결정 후 선택, 음식 선택 등은 환자 스스로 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간단한 활동 제한. 요리, 청소 등 일상활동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환자가 소소한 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혼자서도 할 수 있는 간단한 활동, 퍼즐 맞추기, 그림 그리기 등을 제안해 두뇌를 자극하는 것이 좋습니다. 육. 사회적 활동과 운동. 사회적 상호작용. 환자는 사회적 고립을 느끼기 쉬우므로 친구나 가족과의 소통을 장려하고 사회적 활동에 참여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 같은 운동은 신체 건강뿐만 아니라 뇌의 혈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알츠하이머 진행을 늦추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칠. 법적 및 재정적 준비. 법적 보호자 지정. 알츠하이머가 진행되면 환자는 재정관리나 법적 결정을 내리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환자의 상태가 악화되기 전에 법적 보호자를 지정하고 후견인 제도 등 법적 지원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재정관리. 환자가 재정적인 결정을 더 이상 내릴 수 없는 상태에 대비해 재정관리 계획을 미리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팔. 보호자 관리. 심리적 지지와 휴식. 알츠하이머 환자를 돌보는 것은 보호자에게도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보호자는 스스로의 정신적, 신체적 건강을 돌보는 것이 중요하며 정기적인 휴식을 취하고 필요하면 돌봄 지원을 요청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전문적인 도움. 치매 관련 전문가나 지원 단체의 도움을 받는 것이 환자와 보호자 모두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돌봄 교육이나 심리 상담을 통해 더 나은 돌봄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알츠하이머 환자를 돌보는 과정은 많은 인내와 배려가 필요하지만 적절한 관리와 지원이 이루어지면 환자의 삶의 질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좋은 정보로 항상 보답하겠습니다.